고스트 닥터 15화 예고에서 태연은 승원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태연은 승원에게 한 번 손에 피 묻힌 인생 두 번 묻힌다고 달라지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태연은 끝까지 악역으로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대 출신인 태연은 은상병원 전공의 선발 당시 떨어질 뻔했지만 영민의 눈에 들어 병원에 남게 되었죠. 그 뒤 영민의 밑에서 온갖 굴욕을 버텨내며 병원 생활을 이어갔지만 교수 임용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사수인 영민은 여전히 자신을 전공의쯤으로 취급하는데 그때 승원이 나타나 교수 임용을 미끼로 태연에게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영민이 성공적으로 장회장의 수술을 마치자 태연은 영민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장회장에게 헤파린을 가다 투여하여 재출혈을 일으키게 되고 결국 코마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가망이 없는 장회장의 생명을 약을 투여해가며 억지로 잡고 있었죠. 세진을 통해 장회장의 사건이 밝혀지게 되고 병원에서 쫓겨난 태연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태연은 승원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지만 승원은 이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뻔뻔하다며 태연을 버렸었죠. 하지만 승원은 태연을 찾아가 영민의 수술을 부탁하는데 영민을 살려달라는 게 아니라 수술 중 영민을 죽여라 말하는 승원이었죠. 다행히 승탁이 다시 병원에 컴백하게 되면서 계획은 수포로 돌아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고에서는 다시 승원을 찾아간 태연인데 과연 또 어떻게 계략을 짜려는 걸까 궁금해지는데요. 그래도 드라마 끝에 가서는 태연이 영민과 승탁에게 도움을 주지 않을까 예상했지만 태연은 끝까지 악역으로 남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승원 역시 아직 재단을 차지하려는 꿈을 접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태연의 제안을 수락하게 되면서 이를 꾸미지만 또다시 실패하여 결국 병원에서 쫓겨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승원은 승탁이 귀신을 본다는 사실을 이용해 승탁을 후계자 자리에서 밀어내려 계략을 세웠었죠. 승원은 승탁이 귀신을 본다는 사실을 이용해 승탁이 병원 내에서 이상행동을 보이는 CCTV 장면들을 모아 승탁의 엄마이자 병원의 이사장인 미란을 협박하여 승탁을 내쫓으려 했지만 장회장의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게 되면서 반대로 미란에게 선을 지켜라 경고를 듣게 된 승원이었습니다. 그 뒤로도 승탁이 더 이상 수술을 못하게 교수들을 압박하거나 태연을 이용해 영민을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모든 계획에 실패한 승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승원과 태연에게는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영민이 깨어나게 되면 두 사람의 악행이 모두 밝혀지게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15회 예고에서 승탁이 더 이상 귀신을 보지 못하게 되고 영민과 빙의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이용하여 자신이 영민의 수술을 맡으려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영민을 처리하고 승원에게 다시 인정을 받아 병원으로 돌아오려는 계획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세진이 태연 역시 장회장 사건의 가해자 중 한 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과연 태연에게 영민의 수술을 맡기려 할까요? 아마도 이번에도 그들의 계획은 실패로 끝나게 될 것으로 보이죠.
지난 영상에서 예상했듯이 승탁이 직접 영민의 수술을 해서 영민을 살리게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 깨어난 영민과 승탁은 승원의 죄를 밝히려 하지만 일전에 승원의 말대로 그동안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태연을 이용해서 일을 저질러 왔기 때문에 태연 혼자서만 모든 죄를 뒤집어 쓰게 될 것 같은데, 일전에 승탁의 도움을 받은 오토바이 운전자가 나타나 도움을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승원과 태연 그리고 민호까지 세 사람 모두 모든 죄가 밝혀져 사이다 전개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